얼마나 가야 돼요?
제가 밥을 못 먹어서 호두 과자 먹어야겠다. 출발, 출발. 출발합시다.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오늘 담당하고 있던 재해자분이 산재가 승인이 돼가지고 그 치료기간을 연장시키는 서류를 집어 넣어야 되는데, 원래 이제 이 환자를 꾸준히 치료해왔던 그 주치의 선생님이 그 병원에서 퇴직을 하시고 새로 병원을 하나 차리셨다고 해서 지금 주치의 선생님이 바뀐 상황이에요.
1km 앞 시청 좌회
그래서 지금까지 치료하지 않았던 환자에 대해서 서류를 넣는 거를 또 좀 부담스럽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같이 좀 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가는 김에 이분이 좀 불승인을 한 2번 정도 받으신 다음에 이제 재심사에서 승인이 되신 거라 이미 시간이 상당 기간 지났거든요. 그래서 가시는 김에 뭐 그동안 썼던 병원비에 대한 청구에 필요한 서류들도 다 끊고, 그 다음에 주치의 선생님한테 뭐 장애 진단도 혹시 가능한지 여쭤보려고 미리 가는 길에 언지를 좀 해보려고 이왕 가는 거 좀 같이 가자고 말씀드려서 천안까지 같이 가드리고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딸기 요거트 블렌치노인가요? <laughs>
네, 딸기 요거트 블렌디도 있습니다.
아, 네네네.
네.
허니자몽 블랙.
그란데요. 아이스로요. 허니자몽 블랙티 아이스 그란데 사이즈 하나요?
네, 천천히 진입해주세요.
네. 오예. 현금 못 참지.
딸기 요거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음,
지금 일 때문에 온갖 전국 곡곡을 다 누비고 있는데 <laughs> 원래 저는 서울 사람이어가지고 서울만 많이 다녔거든요. 근데 이것도 나름 노무사업의 좀 장점인 것 같아요. 본의 아니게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는 거.
음, 음,
사실 지금은 이제 천안에 가지만 천안 말고 좀 예를 들면 지방에 계신 어르신분들이 저한테 사건을 의뢰해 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 이제 지방에는 또 큰 병원이 몇 개 없어서 또 공단병원도 근처에 없어서 가끔 뭐 무릎 수술, 양쪽 무릎 수술을 하셔가지고 뭐 좀 걷는 게 힘드신 노인분들, 막 70세 넘으신 분들, 요런 분들은 제가 요런 분들은 KTX나 뭐 SRT를 타고 거기 근처까지 내려가서 거기서 렌트카를 빌려가지고 어머님 아버님들을 좀 태우고 병원을 왕복한 다음에 다시 KTX를 타고 올라오는 뭐 이런 것도 많이 하기 때문에, 예, 사실 오늘 천안 왕복 정도는 되게 괜찮죠.
음,
할만하죠. 가끔 사건 맡겨주시는 분들 보면은 제가 인천에 있는데 뭐 시흥 뭐 이런 데 가능하시냐, 고향 가능하시냐 뭐 이렇게 우려하는 분들이 계신데 전혀 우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너무 가깝죠, 그 정도면.
엄청 가깝죠. 네. 엎어지면 코다할 거립니다. 네.
저희 내일 그 중대재해 관련해가지고 중대재해처벌법 관련해가지고 스터디가 하나 예정되어 있어서
무슨 스터디요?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공부도 하고 약간 이런 시간을 금요일에 좀 갖기로 했어요. 저희 정기적으로 모든 지사의 노무사들이 다 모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공부를 좀 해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끝나고 나서 유창순 노무사님이랑 같이 공부하기로 했습니다. 간단하게 배고프니까 군것질 거리라도.
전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제가 사드릴게요.
어머.
예, 수떡수떡 두 개 주세요.
노무사님 안 드세요?
저는 호두과자 하나.
아.
호두과자 3,000원짜리 하나만 해주세요. 진짜 너무 쉽다. 됐나요? 예. 예, 영수증 괜찮습니다. 가시죠. 현재샷 와.
좀만 먹고 가요.
좋아요. 맛있어요. 근데 사실 눅눅해요.
영혼이 너무.
만들어진 지 꽤 된 것 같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단팥이랑 호두의 그 맛의 하한선이라는 게 있으니까 맛있네요. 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근로복지공단 부천지사입니다. 예, 저희가 추가로 좀 요청드릴 자료가 있어서 연락드렸는데요.
네.
지금 여기 그 주장하시는 부분에 보면 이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크다, 병원 진짜로. 아, 선생님 오고 계신가요? 아, 그래요. 저도 도착해서 아마, 네, 도착하시면 연락 한 번만 주세요. 네, 네. 가시죠. 일하러.
방문 목적을 환자분 출입증을 받으시고 출입.
여기 정형외과에 왔으니까 저희가 이제 교수님한테 필요한 서류를 끊어야 되는데 병원마다 그 끊는 양식이 다르고 서류를 전산으로 주고받는 데도 있고 오프라인으로 주고받는 데도 있어서 원무과 산재 담당자분이 보통 그런 걸 총괄하시거든요. 한번 먼저 들려가지고 거기서 말씀 듣고 좀 이동하는 게 착오 없이 좀 처리하기가 좋아서 일단은 저희가 뭐 약속 시간보다 훨씬 일찍 오기도 했고 한번 원무과 산재 담당자분부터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진료계획서 양식을 주셔가지고 받았어요. 전산으로 처리하는 병원도 많은데 여기는 그게 아니라 이제 A4 용지 서류로, 오프라인 서류로 진행을 하나 봐요. 네, 이제 진료 보러 가요. 저 아까 말씀드렸던 거 내일 스터디 있는데 제가 발제자여가지고 급하게 챙길 거 있습니다.
중대재해 그거요?
네. 처음에 단독 그다음에 3개월 단위로 오시던 교수들은 대해서 근데 이게 지금 환자분이 거의 1년 반, 2년 동안 치료받으신 건데 이제 이게 승인되면서 질질 끌린 거죠. 승인이 늦어지면서. 그래서 그 서류들을 다 뽑으니까 2년치 이게 이 사람이 이 병원에 대한 영수증이거든요. 진짜 많죠, 은근히. 이거 청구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빠진 서류가 혹시 있게 되면은 다시 와야 되니까 천안까지 다시 올 수는 없으니까 네, 제가 직접 서류 써가지고 공단 보내야 될 것 같아요. 그 장애 진단하는 건데 그 바이오메터라고 해가지고 관절 운동이 얼마나 잘 되나 측정하는 거예요. 근데 서류요.
네.
서류 엄청 잘 써주셨습니다. 엄청 친절하게 잘 써주셨고 제가 생각했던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로 풀린 것 같고 재해자분도 이제 되게 보상을 좀 손해 보신 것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상당히 좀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되게 좀 보람 있는 외근이었습니다. 와서 허탕 치면은 좀 슬픈데 굉장히 좀 유익한 외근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저희도 이제 귀가하시죠? 인천까지 올라가는데 한 두세 시간 걸릴 것 같은데.
네.
예, 여보세요?
필요하신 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노무사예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지금 저희 법인에 상담 의뢰해 주셨다고 들었는데, 예, 어떤 부분 궁금하셔가지고 전화 주셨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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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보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노무법인 이산의 산재 전문 노무사 조경준 노무사라고 합니다.
아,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선생님 솔직히 피곤하고 컨디션 안 좋으면은, 그리고 뭐 차도 막힌다, 이제 히터가 따뜻하다 그러면 졸릴 수도 있는데, 정말 이동만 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문의 전화가 상담 전화가 들어온다거나 뭐 공단에서 연락이 온다거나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어가지고요. 상담 와가지고 머리 쓸 일 생기고 그래서 생각보다 졸음운전의 위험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해가 떨어져 가네요. 가시죠.
선생님 이제 퇴근하세요?
아니요, 퇴근하지 않고 받은 자료도 일단 스캔해야 되고 위에 올라가서 중대재해처벌법 윤창순 노무사님이랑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윤창순 노무사님 있을 겁니다. 한번 보고 가시죠. 노무사님, 저희 촬영 안 끝나서.
아, 무슨 이런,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갑자기? 저는 지금 중대재해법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제 공부하고 이거 관련해서 자료를 좀 만들어야 돼가지고
요약 자료 하고.
네, 그러고 있어요.
옆에 엄재영 과장님도 퇴근 안 하신 거예요?
그러신 것 같아요. 아까 좀 전에 들어오셨어요.
저희 이제 공부하러 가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천안까지 따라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